자, 태웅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추대 타정귀신의 웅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종목은 태웅으로 오전장 십 퍼센트 상승 나오면서 다시 한번 윗꼬리 길게 달린 캔들 모양 나왔는데, 자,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린 캔들 모양 나오면 제가 윗꼬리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상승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런 윗꼬리 길게 달린 캔들 모양은 올라갈 이유가 있는 종목들이지만 세력들이 장난질을 하는 거다. 그래서 제가 절대 세력들한테 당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세력들을 이용해 먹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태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새 가장 핫한 원자력, 에스엠알 부분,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분야 쪽으로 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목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육만 원. 육만 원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 육만 원으로 설정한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태웅 육만 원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그 목표가를 육만 원으로 설정한 이유, 그리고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차 매도가 설정해 드릴 거고, 보유 중이시지 않으신 분들은 영원히 올라가는 종목은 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건강한 조정, 기술적 하락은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왔을 때 저점 구간에서 담으실 수 있게끔 타점까지 같이 안내해 드릴 거니까 우측 상단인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영상 내려다보시면 더 보기란이라든지 아니면 댓글칸에 저희가 간편 문자 링크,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피피티 자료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응, 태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급등 신호가 한번 나왔었고 엄청난 상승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 모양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붙어주는 모습들이 포착이 됐다. 그리고 또한 최근에 급상승이 나왔었던 이유 중에 큰 하나가 에스엠알, 자, 원전 소형 원자로 모듈 수주를 맡기면서 앞으로에 대한 새로운 시장에 대한 개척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거에 대한 수혜를 받는 종목이 태웅이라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자, 이번 연도 이월 이십칠일 날에 캐나다에 설치된 에스엠알 원전을 단조 부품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이 전해지면서 에스엠알 관련주로 분류가 됐습니다. 지금 현대건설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엠알 때문에 지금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에 관해 가지고 에스엠알 처음으로 부품을 해외로 수출한 기업이 어디냐? 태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유라든지 미국이라든지 탈원전을 해체를 하면서 원자력을 네 배 정도 더 굴리겠다라고 이번에 트럼프가 얘기를 했죠. 그렇게 되면서 원자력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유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우리나라라든지 탈원전을 했었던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겠습니까? 위험성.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대원전 같은 경우를 기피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마련된 게 새로운 시장 에스엠알 시장이 개척이 된 것이고, 소형 원자로 모듈 이걸로 위험성을 확 낮춰버리겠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는 운영이 되되 이런 소형 원자로 모듈 에스엠알이 앞으로에 대한 시장이 좀 더 확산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 그렇게 될 경우에 태웅에 대한 매출도 한 번 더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태웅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해상 풍력, 풍력 부문으로 이미 독보적인 기술력과 시장 지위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특히 초대형 설비 투자로 향후 해상 풍력 대형화 흐름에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이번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탄소 중립 정책을 내세우고 있는데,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실제 트럼프도 미국에서도 보조금을 지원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으며, 이번에 이재명 신정부가 출범을, 출범을 하게 되면서 이번에 햇빛연금과 바람연금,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투자가 지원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앞으로에 대한 풍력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 또한 신재생 에너지 섬 만들다라고, 만들 거라고 얘기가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풍력에 대해서 이번에 이재명 신정부 동안은 수요가 어쨌든 다시 한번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태웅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투자별 매매 동향만 보더라도 외인과 기관들이 계속 매수를 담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물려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수익 실현하는 모습들이 보여지지만, 자, 우리나라에 대해 잘 모르는 외인들도 매수가 들어오는 것으로 봤을 때 앞으로 태웅에 대한 주가 기대감 자체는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이런 풍력 발전 그리고 에스엠알 관련된 이슈가 엄청나게 큰 걸, 앞으로에 대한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걸 외인들도 알다 보니까 태웅이란 종목, 에스엠알과 풍력을 만들려면 태웅이 있어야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투자가 들어오는 모습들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겁니다. 또한 이렇게 급상승이 나왔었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매매 세력들도 꼭 확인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앞으로 공매매 세력들도 계속 지금 붙어주는 모습들 보여질 거고, 그럼 이 추세가 계속 지속될 것이냐 제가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알에스아이 지표 꼭 같이 확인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급등 신호, 이렇게 급등 신호 나오자마자 상승, 엄청난 상승 나왔죠. 급등 신호 설정하는 설정값과 이런 알에스아이 지표 설정하는 설정값, 항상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릴 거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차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설정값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거고요. 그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 보는 방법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멀티 차트 세 개. 첫 번째 차트로서는 매수세를 알려주는 차트고요. 제가 설정한 이 두 선 안에서 놀아야지 이상적인 그림인데, 태웅 같은 경우에는 선을 뚫고 올라가는 상방으로 뚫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면서 지금 현재 과매수 상태이다. 주가가 천장을 찍고 있다는 것들을 보여지고 있는 건데, 그러면 지금 매수가 다 매수를 들어가면 안 되냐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두 번째 있는, 세 번째 있는 이 차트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차트는 추세선, 추세선입니다. 제가 설정한 선 위에서 놀고 있어야지 상승 추세가 일어났다는 건데, 제가 상위 일 퍼센트, 주식을 잘하는 상위 일 퍼센트들이 주식을 어떻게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저점 구간 박스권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됐을 때 매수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이 나왔을 때 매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상위 일 퍼센트처럼 주식을 하셔야지, 이렇게 추세선이 변동이 되었을 때 매수가 들어가야지 세력들한테 당하시지 않는 방법이고, 세력들을 이겨 먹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이용해 먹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추세선 꼭 확인 필요하고요. 그럼 이 추세가 지속될 것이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선 이 마지막 차트를 봐야 되는데, 자, 이 주황색 선 그리고 파란색 선, 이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보다 위에 있는 모습들이 보-, 보이죠? 그럼 앞으로 추세가 지속되고 있고, 지금 현재 추세가 지속되고 있으면 상승 추세가 앞으로도 추세가 지속될 예정이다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멀티 차트, 알에스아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다 설정 가능하니까 설정값들 받아가 보셔가지고 직접 설정해 보셔서 제가 설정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비교해 보시면 꾸준한 수익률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설정값 받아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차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위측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딱 백 분만 무료로 텔레그램방 초대 도와드리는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일곱 시 십이 분에 조선주 관련된 기사로 트럼프가 에이치디 현대그룹과 한화오션에 방문한다라는 따끈따끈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네, 오전 일곱 시면 주부분들은 식사 준비하시고 직장인분들은 출근 준비하시느라 기사 확인은커녕 오전장 준비할 시간조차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기사 나오자마자 실제 사 분 만에 텔레그램에 업로드 되시는 거 확인될 거예요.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매수가, 추천 매도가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장에도 시작하자마자 펌핑 나오면서 안전하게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다. 그래서 타점귀신 웅쌤이 정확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선착순 백오십 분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상단에 공일공 육사육삼 삼오팔이 번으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연락 후에 텔레그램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